안녕하세요. iindangsa입니다. 어, 오늘 가지고 나온 타이어 한국타이어 S2AS 이사오 사오 일팔 하나 둘 두 개 가지고 나와봤습니다. 어, 아까 영상에서는 요거 네 개짜리가 있고 그 다음에 요거 두 개짜리가 있는데 마이너 버전이라고 해야 될까요? 두 개, <laughs> 어, 두 개도 따로 찾으시는 분들이 있어서 어, 제가 저기 뭐냐 여섯 개 오늘 사갖고 왔습니다. 어, 배터리가 오 퍼센트밖에 안 남아서 말을 빨리 해야 되겠네요. 타이어 트레드 상태 굉장히 좋고요. 이렇게 정지 버튼을 누르시면 좀 더 자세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. 영상이 일 분 안에도 끝날 수 있으니까요. 어, 저희 뭐냐 말을 빨리 해야 되겠네요. 어, 벤투스 S2AS 이십 년 열한 번째 주 이사오 사오 일팔이고요. 한국 타이어입니다. 그 다음에 이 친구, 이 친구는 어디 갔냐? 한국 타이어이고요. 인사이드네요. 그 다음에 어, 이십구 년 오십 번째 주, 뭐 십이월 말 거니까 뭐 비등비등 하겠죠. 벤투스 S2AS이고요. 요거 개당 육만 원 해서 두 개 십이만 원 판매해 보려고 합니다. 양주시 율정동 백육 번지고요. 공일공 팔팔삼일 팔삼육삼입니다. 오시면 제가 여기서 무료 장착 해드리고요. 그 다음에 멀리 계신 분들에게는 택배거래 가능하니까 영상 보시면 언제든 빨리 연락 주세요. 이인 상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